네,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박한승, 초등학교 사 학년 박한준 두 아들의 엄마 이수연입니다. 저희 가정은 일산 사랑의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간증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두 아들을 지엘씨에스에 보내면서 좋았던 점들입니다. 첫째는 아이들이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 가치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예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녁 사 학년 둘째가 샤워를 하다가 갑자기 문을 열고는 엄마, 선생님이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네가 보기에 엄마는 아빠에게 순종하니? 이렇게 물으니까 모르겠어요 라고 답하더라고요. 모르겠어요는 아니요의 완곡한 표현이죠. 그럼 아빠는 엄마를 사랑하는 것 같니? 뭐라고 했을까요? 네, 사랑한대요. 제가 의문의 일패를 당했어요. 그런데 어, 그래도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 비추어 보려고 하는 그 모습이 기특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또 둘째는 경쟁 속에서 비교당하지 않고 선생님과 부모님들의 지지를 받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다는 것입니다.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을 받아도 시험지에 부모님 사인 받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clears throat> 이 정도도 잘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을 시험 점수로 평가하지 않고 각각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장점을 찾아주시려고 애쓰신답니다. 세 번째는 초중고가 함께 있어서 선후배 간의 유대관계가 끈끈하다는 것입니다. 또래 친구와만 긴밀하게 소통을 하는 폐쇄적인 일반 학교와 달리 선생님과 학생들 그리고 또 선배와 후배 사이에 사회관계와 공동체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선배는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이려고 노력하고 후배는 선배들을 보며 뒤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선순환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큰아이는 어릴 때는 자기도 사-, 같이 사는 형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늘 형이 있는 자기 동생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학교에, 학교에 있는 형 누나들을 쫓아다니느라고 자기 동생들을 챙기지 않고 아, 재미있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생도 마찬가지로 다른 형들이 더 잘 챙겨줘서 형을 쫓아다닐 일이 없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아이들의, 어, 성장을 통해서 부모의 신앙도 함께 성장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서른두 살의 남편을 만나면서 교회에 다녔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는 했지만 삼십 년 넘게 몸에 익은 이성주의, 인본주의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둘, 어, 첫째를 임신했을 즈음에 교회에 학교가 생겼지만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일반 학교에 보내면서 사교육 없이 엄마표 홈스쿨로 남들이 부러워하는 아이로 만들고 싶은 꿈과 욕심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정작 아이는 다른 꿈을 꾸고 있었더라고요. 교회 학교에 가고 싶다는. 아, 왜 하필 내가 다니는 교회에 학교가 생겨가지고 내가 이 꿈과 욕심을 포기해야 되나. 원망을 너무 했어요. 솔직히 이제 자, 잘할 자신은 없어가지고 그 욕심은 빨리 버렸어요. 근데 두 번째는 어, 저희 경제 사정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가지고 학교를 보낼 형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했죠. 제 직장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큰 아이를 학교에 보내겠다 결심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정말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당시 둘째가 세 살이어서 다섯 시에 퇴근할 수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조건도 다 들어주셨습니다. 둘째는 또 당연히 형이 다니는 학교에 자기도 다니겠다고. 그래서 지금 저희 가정은 줄지 않는 대출금에 또 노후 대책은 꿈도 못 꾸는 형편이지만 매해마다 하나님이 올해도 아이들이 지엘씨에스에 다닐 수 있도록 모든 형편을 허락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버이날 쓰는 편지에 빠지지 않는 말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 저희를 지엘씨에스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학교에 보내려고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화가 나면은 늘 그렇게 할 거면은 내일부터 우리 동네 그냥 학교로 가 그냥 어? 제가 그렇게 화를 내거든요. 제가 팔 년 전에 왜 하필 내가 다니는 학교에 이 학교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원망을 했다면 지금은 내가 다니는 학교에 아니 교회에 학교가 생긴 일이 얼마나 놀라, 놀라운 일인가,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이구나라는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가끔씩 제가 남편에게 우리가 학교 보낼 돈으로 저축을 했으면 벌써 내 집을 샀겠네. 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남편은 그건 우리 생각이고 이렇게 손절을 해요. 우리 인생에서 계획대로 또 마음 먹은 대로 되는 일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하나님은 자녀들을 통해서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제 욕심과 뜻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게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학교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교회에 이제 새벽 기도 축제 기간이 되면은 아이들이 부모님에게 조릅니다. 일찍 학교에 가서 놀게 깨워달라고. 새벽부터 밤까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학교에 있어도 더 있고 싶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비, 비밀이 궁금하신 분들은 내년 이 자리에서 뵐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LCS 오 학년 이하람입니다. 자랑스러운 GLCS 학교에 대해 소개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는 일 학년 때 지엘씨에스에 입학하여 지금까지 계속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지엘씨에스는 역동적인 학교입니다. 우선 대부분의 학생들이 밝고 활발하며 함께 어울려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전학 온 친구들도 금방 적응하고 재미있게 잘 지냅니다. 비록 학생 수가 적어 한 반뿐이지만 그만큼 같은 친구들과 오랜 시간 정을 쌓고 있습니다. 또한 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동체 활동이 많습니다. 특히 일 년에 두 번, 아, <laughs> 한 학기에 두 번씩 체험 필드 트립을 통해 친구들과 여행하며 추억을 쌓을 수 있어 좋습니다. 학년뿐만 아니라 멘토멘티라는 활동을 통해 선후배 간에 서로 알아가고 가까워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점심시간에 시간을 함께 보내는데요. 이전에 멘토가 멘티를 지켜주는 피구, 보물찾기, 쓰레기 줍기, 숨, 숨바꼭질 등 서로 친밀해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대부분 즐거운 생활을 보내지만 사람이 모여있는 곳이니 저희도 갈등이 있고 마음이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선생님들께서 편견 없이 공평하게 저희의 의견을 잘 들어주시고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 주십니다. 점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느끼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곤 합니다. 친구와의 관계도 보다 잘 이해되고요. 무엇보다 저희 학교는 기독교 학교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생활하기 때문에 채플, 아침 말씀 묵상 시간, 성경과 성품을 배우는 이오이 시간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가 저희가 아직 성품이 부족하고 성장하는 중이기 때문인데요. 성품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실제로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제가 어떤 성품이 아직 부족한지 객관적으로 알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절제, 절제를 잘 하지 못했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제가 성장하기 위해서 인내의 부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참고 말하고 행동하곤 합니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laughs> 참 신기하게도 묵상과 이오이 시간에는 지금 저에게 딱 필요한 말씀이 나오곤 합니다. 그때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큰 의미를 깨닫고 조금씩 변화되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또한 매주 월요일에 있는 채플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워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함께 예배하면서 우리가 한 공동체라는 것도 종종 느낍니다. 소리알 퀴즈로 활동할 경우 앞에서 찬양하고 율동으로 예배를 섬길 수 있는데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하는 이 시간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외에도 지엘씨에스는 악기 시간이 따로 있어서 매주 악기를 배우고 있는데요. 향상음악회와 오케스트라가 열려 그동안 배우고 성장했던 악기 실력을 뽐내는 시간이 있습니다. 연주회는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연주를 했다니 항상 신기하고 뿌듯한 감정을 느낍니다. 무엇보다 지엘씨에스는 다른 학교보다 영어를 중요시해서 영어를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어 문법이 부족한 편이었는데 지속적인 배움과 기말고사를 통해 실력이 보다 향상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저의 초등학교 시절을 이렇게 좋은 지엘씨에스 학교에서 보내게 되어 감사합니다. 자유롭고 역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세우고 다방면으로 성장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곳에서 성장할 제 모습이 기대됩니다. 저희 지엘씨에스 학교에 대한 마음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리더스 기독학교에 재학 중인 십이 학년 김사랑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제가 지엘씨에스에서의 생활을 통해 무엇을 얻게 되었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엘씨에스에서 제가 얻은 가장 값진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신다면 그것은 바로 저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인생의 목표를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분명한 목적 없이 마냥 열심히 살아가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목표 자체의 중요성을 인지하는 것에 지나지 않았고 저는 실제로 삶에 뚜렷한 목표를 설정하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꿈이 뭐니, 인생의 비전이 뭐니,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니와 같은 질문들을 듣게 되는 날에는 아무런 답을 할 수 없었고 그런 저 자신을 보며 깊은 고민에 빠지고는 했습니다. 그러다 그저 막연하게 세상의 성공과 행복의 기준이 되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그리고 높은 연봉과 같은 것을 목표로 삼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깊은 의미를 느끼지 못한 채 설정한 목표였기 때문에 저를 이끄는 힘이 되어주기는커녕 시간이 지날수록 제게 불안함과 공허함만을 안겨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하던 그즈음 저는 학교에서 섬기는 리더, 공부에서 남주자라는 주제의 설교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달란트와 은사로 이웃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내용, 그리고 그 섬김을 위하여 공부 또한 열심히 해야 한다는 내용은 제가 제 삶의 비전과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그 말씀에 이어 이후 학교에서의 예배, 기도회, 묵상 시간을 통해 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목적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하는지에 대해 계속하여 알아가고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학교의 교과과정 중 에프오씨라는 진로 탐색 수업을 통해서는 여러 말씀을 기반으로 참된 성공과 행복을 정의하기 시작했고, 제 적성과 흥미를 탐색하고 파악함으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사와 그것을 바탕으로 제가 어떠한 영역에서 이웃을 섬길 수 있는지를 발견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 막연했던 목표를 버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달란트로 이웃과 하나님을 섬기는 리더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라는 성경적인 비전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전은 제가 이웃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예를 들어 찬양팀 지원과 학급 반장과 정규 부회장 자원 등에 도전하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올바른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얻게 된 도전의 경험들과 확신, 그리고 기쁨으로 인해 제 삶은 이전보다 더욱 활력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제 비전을 토대로 미국 기독교 대학 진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고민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제게 더 넓은 세계에서 그리고 기독교적인 세계관 속에서 많은 것을 배움으로 다양한 이웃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진학 준비로 어느 때보다 분주하게 지내고 있으며 그 과정이 다소 힘들기도 하지만 이 또한 기대와 설렘을 가지고 즐겁게 임할 수 있음은 지엘씨에스에서 품게 된 비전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점점 더 악해지는 가운데서 인생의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달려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학생이 앞으로 지엘씨에스에서의 시간과 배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마다의 비전을 찾고 그 비전을 향해 달려나가는 하나님의 목적을 섬기는 다음 세대 리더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